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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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신났고, 신났어. <laughs> 얼마나 것 봐.
아주 촉감놀이를 하네, 촉감놀이.
나는 어떻게,
안 나, 안 나. 큰일 났다, 그거. 이거 먹어, 이거. 오렌지. 이거 또 확 뒤집는다, 언니가. 이거 쳐다보지도 않네? 오렌지를 먹는 게 어떨까, 언니라. 언니라? 그래, 이걸 잡고 먹어. 그래, 뭘 줘도 그래. 언니라 굶었어?
이거 찾는 거.